아바니 센트럴이 뭐야? 아, 그 호텔 이름이야? 아바니 센트럴? 내일 가는 거면 비싸지 않아? 야, 일 박이 칠만 원인데? 아, 근데 생각해보면 골렘, 아, 그러네. 아, 그렇긴 하네. 패키지 하나면은, 야, 우리 막, 우리 막 랜덤 패키지 십사만 원 지를 때는 그냥, 그냥 지르는데 payback 받고, 와, 싸다 해가지고 지르는데, 생각해보니까 패키지 하나가 숙박이면은, 야, 진짜 대가리 내가 좀 많이 깨졌구나. 아휴. 일사박도 연도대가 안 할 거면 좋냐고? 아. 오케이, 옆장 무조건 오성. 알겠어? 그래, 준수야! 화이팅! 준수야. 어, 왜 오성이네? 오케이, 준수야! 취업 축하한다. 난 너만 보고 갈게. <laughs> 일월 삼십일일? 여유롭네. 구구! 아! 아, 이러면 이승엽 할걸. 아, 너무 아쉬운데? 이승엽 했으면은, 아! 자, 이거는 이만수 하시고 제조합이요. 빠밤빰. 가보자! 교감굿! 니거야. 너 얼마나 맞췄냐? 네. 너 좀 했잖아, 게임. 들어가는 경우 얼마나 대감 볼까? <laughs> 아, 뭐가 서, 뭔가 손주 고추 만지듯이 얘기하네, 얘가. 호수가, 음, 호수 너무 필요하네? 뭐야. 제조합까지는 좀 힘들겠네. 스타가 딸려서. 연도니? 아, 연도네. 음, 좋네. 바로 가자. 연도는 너무 맛있네. <laughs> 모든 경우에 달려있네. 이천십일 년도 누구 노리냐고요? 이거 은근히 실대에서 좋을 것 같아. 싱커여가지고. 만약에 윤석민 쓰면은 김도영 국대로 가지, 국대로. 그리고 이대호 일루도 솔직히 스탯 나쁘지 않아. 아, 아, 연도를 잘 뽑으면 이상하게 잘 안 떠. 양의지가 필요하긴 한데, 아, 이십삼 년도 양의지를 내가 생각을 안 했네. 어! 아, 삼루수! 아, 구십구 년도가 이렇게 배신을 잘 때리네. 와, 진짜 너무한다. 나 설마 설레발 칠까봐 나 말도 안 했잖아. 지금 조용히 하고 있었거든? 아, 이거 오성이구나. 그래도. 미안합니다. 쿠폰은 커뮤니티 확인하네, 커뮤니티. 예? 예? 쿠폰 왜 이렇게 질문이 많아? 어제부터. 쿠폰 별로 안 좋아. 그리고 그냥 안 써도 돼. 이번에 나온 쿠폰 뭔데? 아, 임팩 조합 카드야? 어? 그건 좋네. 여기 들어가면 있잖아. 여기 들어가면. 어? 여기 계속 물어봐. 맞을래요? 아, 조합 카드는 나쁘지 않네. 내일은 시그 조합이네. 그러네. 남인데. 자, 바로 누르겠습니다. 준비 잘했네요.
십팔 년도! 까비. 연도 좋았는데 아쉽네. 십오 년도! 아씨. 아니, 이거 근데 사성인가? 사성 느낌이 존나 강하게 드는데. 하나, 둘, 셋. 얍. 역시. 자. <laughs> 예. 몇 번 남았냐? 김광현, 김도영 바꾸고 여섯 번. 우리 제조합 일곱 번. 끝나네. 일월달이면 이거 뚫려. 어? 지금 가, 가볼까요? 나쁘지 않은 듯. 바로? 아니, 뭘 계정을 얼마나 망쳐, 이. 옛날과 달라, 이제 골글. 골글은 이제 여기서 뽑아야 돼, 여기서. 여기가 메인 디시야. 나머지는 그냥 짜바리야, 짜바리. 왜 여덟 개나 되지? 뭐 빼야 되나, 이거. 이래 가면 될 듯? 지명을 빼고 가자. 근데 사실 유격수도 강정호밖에 없긴 한데 누르긴 해야 돼. 중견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중견을 빼는 거고. 그렇지, 삼성은 최익성이 너무 좋으니까. 어? 어? 야, 근데 스탯은 진짜 나쁘지 않거든? 감재도 잘 빠졌고. 그 봐봐. 구자욱을 쓰고 골도형으로 바꾸면 나머지 임팩이랑 이십사 년도 시그 나온다고 생각하면은 이십사 년도 덱 되지 않겠냐? 이게 만약에 파워 정확도 오씩 늘어, 늘어나면은 파워가 팔십사에다가 정확도가 팔십오인데. 일단 옆장 한번 볼게요. 미표도 잘 뽑혔네. 삼성 로고 딱 잘 보이면서 표정 밝고 전환금 보이죠? 오케이! 자, 이거 구자욱으로 바꾸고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아니, 이제는 타협이란 걸 좀 해봐야 돼. 이십사 년도 골글 라인으로 해서, 근데 물론 뭐 십팔 년도 덱보다 좋진 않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아마 나쁘진 않을 거야. 근데 어우, 야, 스탯 괜찮은데? 야, 이건 이 뭐 개폐형이냐 이게? 아니, 뭔 여기 돔구장에 눈이 내려. 부산에도 눈 내린다 하겠네. 아니, 고척돔에 뭐 눈이야. 인공눈이라고요? 인공눈을 쓸 돈이 없지 않나? 인공눈 쓸 돈이 너무 아까우니까 그 돈을 왜 써? 굳이 돔구장에. 그래서 그런 겁니다. <clears throat> 봐봐. 어? 왔구나! 김도영! 이런 뭐 굳이 안 바꿔도 되고. 아니, 혹시나 만약에 김도영 대기 중이었다고. 일단 옆장 한번 볼게. 여기?
아, 공구년도 끝났다. 씨. 어? 어... 좌익이 약하긴 해. 근데 이거 바꿀 거 있죠? 구자욱이 더 높아, 스탯이. 김현수보다. 김도영을 봤죠? 그래도 연도 묶으려면 김도영 묶는 게 좀 더 편해 보이긴 하는데. 김도영, 오케이. 좌익이 지금 약하긴 한데 김강현 있잖아. 이거 이제 저거 하면 되지. 구자욱 딱 바꿔주면 되지. 김강현 미리 키워놔요. 나중에 바꿔야 되니까. 왜 안 키우고 있어? 이십사 년도 이미 라인 다 왔네. 홍성문의 도승까지. 홍성문의 도승까지 왔네. 야, 세포 백, 백오십도 안 됐는데, 와. 와. 뭐냐, 이거. <laughs> 와. 그 나머지, 그 송성문도 스탯 올라가지고, 야. 미란다에다가 강정호라고? 아니, 세 개를 뽑았는데, 한 개 뭔데? 한 개 최형우야? 와, 잘 떴는데? 아, 일 호 포수. 근데 롯데가 일 호년도 되기 가능은 해. 일단 오케이. 양의지. 이거 스탯 어떻게 되냐? 음, 핫콜드존은 괜찮군. 양의지가 잘 뜰 수밖에 없는 게 골글이 진짜 많아요. 근데 솔직히 뜰 거면 양의지 뜨는 게 나아. 나중에 각성 생각하면. 아, 오! 와, 근데 너 진짜 골글 존나 잘 뜬다. 아니, 윤석민까지? 와, 진짜 델론 데리긴 하네, 게임. 바로 받을게, 윤석민. 아니, 이렇게 잘 뜨면 얘는 키울 게 너무 많네. 빨이냐고요? 아, 그런 듯. 닉네임이 근본이라 그런가 존나 잘 뜨노. 위시 바로 가면 되지. 김재환 있고. 테디 빼고 박병호 넣자. 일루 확률 좀 더 높여. 근데 김재환이 있어가지고 십팔 년도로 가면 좀 더 이쁘긴 해. 이승엽 팬심인 것 같아. 그냥 넣을게요. 아, 씨. 문신 한 번만 보자, 문신. 근데 이거 재조합도 있어. 아, 문신 없다. 아, 중견수 또 떴네. 아, 종범신. 두산이 좋아요? 기아가 좋아요? 빨리 골라봐요. <laughs> 상관없긴 한데, 이거. 기아요? 오케이. 아, 골글 다채롭게 뜨네, 이거. 어! 공룡 유현진! 이거 괜찮아! 잘 떴네! 근데 사실상 나는 십보다 조금 더 높게 보는 부분이 이게 제구가 참 높거든요? 기본 구위는 십이 더 높긴 해요.
아, 이정후. 이렇게 되면 이거는 유현진 해야지. 축하드립니다. 안미패 류 최거든요, 지금. 자, 이거는 유현진 가겠습니다, 주인분. 린드를 버리고 유현진이 왔다. 윤희상 빼고 유현진. 나 이러면은 이제는, 이제는 골글을 쓸 수 있지. 나는 이거보다 이게 더 멋있는데. 확실히 구위가 이게 십이 높아가지고 십이 좀 좆되긴 하네.